예, 그, 어, 저는 그 오늘 여러분들이 별로 안 올 줄 알았쇼. 네, 원래 우리 저녁 미사가 이십 명, 삼십 명 나옵니다. 근데 며칠 전부터 새 신부님 모셔놓고 그 미사에 이십 명, 삼십 명 나올까봐 본당 신부 면이 안 서서 나 죽겠다고 그랬는데, 아이고 이뻐라. <laughs> 이뻐 죽겠네요 아주 그냥. 예, 이렇게 미사에 많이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어, 저는 이제 십팔 년 차 신부고 이번 주 금요일이 제가 신부된 날이에요. 금요일이 되면 십팔 주년을 끝내고 십구 년 차 사제가 됩니다. 우리 신부님은 일 년 차 사제. <laughs> 근데 사제관에서 신부님 모시고 담소를 나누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제가 사제 생활하면서 상처받았던 얘기를 막 신부님한테 하고 있더라고요. 예. 여러분들, 하느님의 은총이 충만히 내리고 있다는 표징이 뭔지 아세요? 죄인들이 회개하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오늘 고해성사 넘치게 고해성사를 했어요. 지금 여러분들은 느끼실지 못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하느님께서 우리 마테오 신부님 통해서 지금 은총을 너무 많이 주고 계시는구나. 저는 이거를 아까 사제관에서 내가 왜 한참 후배인 어린 신부한테 이 얘기를 하고 있지? 막 이런 생각이 들고선 올라왔더니 고해자가 막 넘치게 막 있는 거예요. 저는 판공성사 주는 줄 알았어요. 근데 죄인들이 회개하고 상처받은 이들이 위로받고 주님의 말씀이 선포가 되고, 예. 이게 하느님의 은총이 충만히 내린다는 표징이에요. 제가 다른 본당 특강 가거나 이럴 때도 고해자가 유독 넘치는 날이 있습니다. 그날은 하느님께서 정말로 성령을 통해서 은총을 부어주시는 표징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어요. 예. 오늘 이 저녁 미사 통해서 주님께서 정말 넘치는 은총을 우리 마테오 신부님, 마테오 맞죠, 신부님? 예. 신부님 통해서 내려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금요일날 오셨던 새 신부님은 새 신부님이지만 한 십 년 차 정도 되는 <laughs> 네, 그런 아주 이렇게 능수능란하게 이렇게 미사하셨는데, 저는 막 옆에 있으면서 진짜 새 신부구나 막, 아, 막 불안해가지고 막 제가 책장도 넘겨주고 막 그랬는데, 예, 하여튼 이 미사 통해서 하느님께서 여러분들이 기도하신 내용들 어, 충만히 은총 주셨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오늘 고해성사 보신 분들, 여러분들도 주님께서 다 씻어주셨고 여러분들이 하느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도 충만히 주셨다고 저는 그렇게 오늘 느꼈어요.
네, 신부로 산 지 이제 십팔 년, 이제 좀 있으면 십구 년 차 들어갑니다. 사제로 살면서 하느님 마음 아프게 했던 적도 많았고 제 자신의 한계 때문에 부족했던 점도 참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또 행복했던 건 뭐냐면 제가 그렇게 못나고 부족한 순간마다 항상 제 뒤에는 교우들의 기도가 함께 있었고 주님께서 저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교우들을 통해서 많이 보여주셨던 것 같습니다. 우리 사제로 첫 출발을 하시는 마테오 신부님, 신부님이 걸어가실 길을 생각하면 너무나 저도 축하해주고 싶고 또 한편으로 연식이 좀 된 신부로서 마음이 또, 또 짠하기도 하고 아이고 또 어떻게 살아갈까. 예. 또 신부님 얼굴을 보니까 저랑 좀 공통점이 있어요. 얼굴이 둘 다 좀 반반해요. <laughs> 많은 유혹도 찾아올 거고 인간적인 한계 때문에 겪는 어려움도 생기게 될 거고 때로는 오해나 또 상처가 생길 수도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제가 또 어, 살아오면서 확신했던 것은 그런 순간이 찾아올 때마다 주님께서는 누구보다도 강하게 저의 손을 붙잡고 계시고 제가 묵주들고 또 성체 앞에 머물게 될 때 사람들에게서 받을 수 없는 위로를 주님께서 분명히 해주신다는 것을 저는 확신하기 때문에 신부님 용기 내서 또 기쁘게 신나게 사제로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신부님의 말 한마디로 죄 속에 있는 사람들이 회개를 하기 시작할 거고 신부님이 선포한 하느님 말씀으로 기도하지 않는 신자들이 또 기도도 시작하게 될 것이고 희망을 잃어버렸던 교우들이 희망을 되찾고 그 절망 속에 있던 교우들이 위로받고 주님께서 신부님 통해서 하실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저는 그 일을 생각하면 막 가슴이 뛰어요. 막 어떤 일을 이 사제를 통해서 하실까. 용기 내시고 항상 어, 교우들의 기도와 그 다음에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느님의 현존이 신부님과 함께 있다는 거 굳게 믿으면서 사제직 기쁘게 잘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마음이 짠해가지고 나도 모르게 막 이렇게 얘기하게 되는 거예요. 막 봐요, 이게 지금 은총이 내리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안수 받으실 때 제가 금요일날도 얘기했었지만 하혈하던 여인이 마음속으로 내가 저분 옷자락에 손을 대기만 하더라도 구원받겠지, 그 마음으로 예수님 옷자락에 손을 대자 병만 치유된 것이 아니라 진짜로 구원까지 받게 됩니다. 이따가 신부님께서 안수해 주실 때 여러분들 내가 예수님 옷자락에 손댄다는 마음으로 신부님 안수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주님께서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모든 은총 우리 새 신부님 통해서 내려주실 겁니다. 우리 본당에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우리 본당 교우들을 위해서 첫미사 봉헌해 주셔서 우리 교우들을 대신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신부님께 감사의 박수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시, 신부.